할렐루야. 네, 저는 한빛교구 김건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보니 마음 한켠으로는 쑥스러운 마음도 있지만 먼저 귀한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저는 중국 조선족이며 홍영강성 할빈에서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30대 젊은 시절부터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고 중국 여러 많은 지역의 한국 목사님들이 오셔서 하시는 많은 집회와 수련회들을 참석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양육과 훈련 등을 정기적으로 받으며 제가 살던 지역의 80여 명의 성도되는 조선족 교회를 맡아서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3남 1녀의 막내로 태어난 저는 우랑아 같은 형들하고 대조되게 태어날 때부터 작게 태어나 자라면서 몸이 튼튼하지 못하고 약을 먹으면서 늘 연약하게 자랐습니다. 다행히 마을에서는 알아주는 풍족한 가정이었기 때문에 애써 고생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가진 땅을 한족들에게 맡기고 해마다 그 돈을 받아서 편하게 살면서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말씀 양육을 받는데 집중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말씀 양육과 훈련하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리지 않고 많이 다녔고 그것이 저의 사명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중국에서 한류 바람이 불고 한국 가는 길이 열리면서 많은 조선족들은 한국으로 돈벌이를 떠났고 비록 교회 성도수가 들쑥날쑥 할 때도 많았지만 저는 그 교회에 뼈를 묻기로 작정한 사람같이 사역에만 집중했습니다. 돌아보면 그때까지만 해도 저의 인생과 신앙은 비교적 잔잔하고 평탄하게 흘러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상상도 못했던 한 여자와의 만남을 통해서 저희 인생의 모든 것이 변해갔습니다. 아니, 변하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거칠은 소용돌이 속에 빠지게 되었다는 표현을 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 어느 날 할빈에 집회하려 갔다가 북한에서 왔다는 한 여인을 보게 되었습니다. 얼굴이 시커멓고 주눅이 푹 들어있는 그 여인의 여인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꺼린 듯 하였고 큰 병이라도 걸린 것처럼 눈에 초점도 없는 흉하게 마른 모습이었습니다. 그 여인이 너무 불쌍해 보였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북한에서 탈북한 사람이라고 하니 신기하기도 하고 동정심이 들었습니다. 당시 탈북민들이 공안에서 신고되면 붙잡혀 북송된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에 저 여인이 안전하기를 마음에 바랬고 처근한 눈길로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 그때 할빈 교회에서 집회가 한 달에 한 번씩 혹은 두 번씩 있었는데 갈 때마다 그 여인을 보게 되었습니다. 할빈교회 주방에서 밥도 하고 또 80여 명, 100여 명씩 되는 사역자님들이 집회할 때 사역자님들이 밥도 해주고 이런 수고가 많았습니다. 점점 그 여인의 얼굴에 웃음기가 생기고 말도 참 잘하는 모습에 놀랍기도 하고 보는 사람마다 칭찬하고 인정받으며 처음에 봤던 모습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게 변해갔습니다. 매번 할빈을 갈 때마다 가장 먼저 그 여인이 궁금해졌습니다. 이 여인이 바로 지금의 저희 아내 김애란 전도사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몇 년을 함께하며 훈련을 받았고 신학을 마치고 할빈교회 전도사로 세워지는 모습까지 저는 옆에서 쭉 보면서 많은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저는 김애란 전도사와의 결혼 후 함께 기도하면서 평생 달고 살던 여러 가지 약들을 다 끊고 건강을 회복하는 응답도 누렸고 북한 사람이 중국어 방언이 터지면서 중국 조선족 사역자들도 무색할 정도로 중국어로 기도하고 사역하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제가 20년이 넘도록 기도하며 부르짖어도 저는 여전히 질병 속에 시달렸었는데 김애란 전도사가 한 달 반 동안 기도했을 때 약을 먹을 필요도 없이 건강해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디를 가든지 사람들이 많이 모여와 기도를 요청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치유를 받는 것을 제 귀로 듣고 제 눈으로 체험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몇십 년 예수 믿은 사람들보다 예수 믿은 지 몇 년밖에 안 되는 김애란 전도사를 사용하고 계심을 분명히 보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저희 아내라는 사실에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중국 신분증이 없는 불법 월경 탈북자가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며 사역에 불이 붙고 한국 목사님들이 인정하시고 귀히 여기니 조선족 목사의 질투가 유발되고 그 마음으로 인해, 그 미움으로 인해 모해들이 시작되었습니다. 공공연히 강단에서까지 여러 가지 흠을 지적하며 망신을 주었고 괜히 사역자들과 성도들 속에서 왕따를 시키며 이상한 말들이 돌기 시작했고 성도들이 떨어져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가지 누명을 쓰고 억울함을 호소하던 김애란 전도사가 눈에 불을 켜고 목사와 정면 대결을 시작했고 혈과 육의 싸움으로 교회 분위기가 고조되었습니다. 북한 사람이라는 신분도 숨기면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불안한 일들만 터지고 있으니 그때 제가 얼마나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많은 기도를 했는지 모릅니다. 분명히 사단의 역사이고 이럴수록 더 깨어서 기도해야 하는데 제가 아무리 설득하고 위로해도 소용이 없고 김애란 전도사가 갑자기 폭력적인 사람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센 여자인 줄 알았지만 그렇게까지 혈기와 폭력으로 나를 소름돋게 할 줄은 몰랐습니다. 어떤 때에는 제가 도망가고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제가 오면 기도해야 하는 사람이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고 남자들 싸움에도 겁없이 뛰어들고 화가 나면 참지 못하고 핸드폰이며 이모컨을 박살을 내버리는 그 모습은 정말로 상상할 수가 없었던 모습입니다. 항상 착한 남자의 이미지로 살아온 저는 싸움을 잘 못합니다. 그런데 폭력배 같은 아내로 인하여 작은 문제도 큰 다툼으로 이어지고 그때 저는 정말 마음고생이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때 갑작스럽게 변하는 저의 아내를 보면서 믿었던 목회자와의 교회까지 무시와 차별, 왕따를 당하자 남들보다 험한 세상을 살아오면서 그 마음에 쌓였던 많은 분노와 상처가 폭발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내의 상처를 알기에 정말 울면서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였고 우리 부부는 사단에게 속지 않고 영적 싸움을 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여러 과정들이 있었지만 김애란 전도사가 점점 자신을 치유하며 회복되어 갔고 사역 현장에 열리면 가고 막히면 멈추며 지혜롭게 주님의 일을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 후로도 교회 <clears throat> 목사님과의 마찰이 있었지만 다행히도 저희 아내가 영적 싸움을 하며 사역에 임하였고 그 후 한국 유학생 미션홈을 하면서 유학생 양육과 함께 교회에서 정신질환 치유 사역자로 쓰임받고 있음에 주님께 감사했습니다. 그 후 저는 김애란 전도사님의 사역에 제가 밑거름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농촌 사역을 접고 한국으로 나오게 되었으며 지금까지 8년째 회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믿지 않는 저희 형제들과 주변 친구들까지도 저를 <clears throat> 비난했고 젊은 아내를 데려오더니 평생 하지 않던 일을 하며 돈을 벌어 여자에게 바친다더니 미쳤다더니 내 와이프는 일 안 하냐 하며 핍박하고 비웃음들이 들렸습니다. 그러나 저는 주님 앞에서 북한 복음화와 중국 복음화에 쓰임받는 김애란 전도사를 위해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힘이 닿을 때까지 노력하고 싶었습니다. 5년 전에 김애란 전도사가 한국으로 나오면서 여러 교회를 돌면서 정착하지 못하더니 어느 날 파주에 있는 삼마교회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에도 유명한 교회들이 많은데 하필이면 먼 곳 파주교회까지 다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기에 몇 번 다니다가 그만둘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교회 근처에 이사까지 가겠다고 고집을 하니 저는 정말 당혹스러웠습니다. 복잡하게 일을 벌리는 아내가 야속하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제가 지금은 저희 아내께 말합니다. 당신이 삼마교회를 잘 선택했어 라고 말입니다. 제가 삼마교회를 왔을 때 현수막에 쓰인 신앙은 반응이다 라는 글줄을 정말 은혜스러웠습니다. 머리로만 배우고 아는 신앙이 아니고 우리는 반응하는 신앙, 즉 실천하는 신앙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진짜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성 목사님과 또 사막의 많은 성도님들이 인자하시고 겸손하시며 그 사랑에 더 은혜스러웠습니다. 저는 충청도에 회사가 있어서 주말에만 집으로 돌아오지만 매일 회사에서 이어폰을 끼고 목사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랜 시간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사실은 허무하고 공허할 때도 많았는데 목사님의 메시지를 들으며 영혼 속에 내용이 담겨지는 것 같고 평안해짐을 느낍니다. 그리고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한 아내 김애란 전도사를 통해서 늘 말씀을 정리해서 듣기도 하고 서로 서로 포럼도 합니다. 또한 김애란 전도사가 세상을 끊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다시 도전하며 준비하는 모습을 보니 제가 너무 기쁘고 힘이 납니다. 그뿐 아니라 담임 목사님의 겸손하신 모습과 영성이 충만하신 모습, 매일 밤마다 기도의 불을 붙이며 성령의 역사를 간구하는 성도님들의 모습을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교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올바른 교회와 좋은 목자의 만남이 최고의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저는 앞으로 모세오경을 통해서 변화받으며 진정으로 천국 가는 사람답게 준비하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이일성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또한 교회 모든 식구들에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